짜잔! 오늘 정음이는 화성 시민들의 복합 문화공간인 화성시 동탄 복합문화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체험 활동과 문화 공연을 즐기는 시민들의 모습에 저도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대한민국 삶의 질이 향상되면서 우리는 이제 생활 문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일상 중 큰 즐거움을 느낄 수 있고 건강하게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죠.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여러 형편상 문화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소외계층 삶의 질 향상과 문화격차를 완화하기 위해 문화누리카드를 발급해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문화누리카드는 6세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에 해당되면 신청이 가능하고 1인당 연간 11만 원을 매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금은 넓은 범위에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문화예술 분야, 국내 여행 분야, 체육활동 분야 중 제휴를 맺은 모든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가맹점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하며 누리집 홈페이지에서 가맹점 여부 조회가 가능합니다. 화성시의 문화, 체육, 여행 관련 여러 가맹점에서도 이용이 가능하니 꼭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될 듯합니다. 그렇다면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가까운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셔도 좋고요. 문화누리 앱이나 홈페이지를 통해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카드를 발급받은 후 남아있는 금액은 전화를 이용한 ARS와 누리집 홈페이지, 문화누리 앱의 세 가지 경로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별히 최근 문화누리 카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 새롭게 출시돼 더욱 편리한 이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앱에서 문화누리카드 등록부터 신규 발급, 재발급, 재충전 기능이 제공되고요. 온라인, 오프라인 가맹점 검색과 찾아가는 문화 서비스 등의 문화누리카드 사용처 확인은 물론 세대별 카드 합산, 할인 혜택이나 이벤트 안내와 같은 다양한 편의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최초 가입할 때 문자로 정보를 받는 란에 체크를 하신다면 일반 카드 사용처럼 실시간으로 잔액이 확인된다고 합니다. 카드는 신청하시면 금액이 충전돼 지급되는데요. 문화누리 카드를 발급받고 사용하지 않는다면 남은 지원금은 매연도 마지막 날인 사업 종료일에 국고로 자동 반납이 되어 다음 연도로 이월되지는 않습니다. 여러 분야의 다양한 사용처가 있으니 필요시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2022년도 문화누리카드 발급자의 경우 계속해서 자격이 유지된다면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자동으로 2023년 지원금을 문화누리카드에 충전해드리는데요. 카드는 매년 재사용할 수 있으니 잘 보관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국가지원금을 모두 사용하셨다면 본인 충전 기능을 활용하여 계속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누리는 문화누리카드를 통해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문화 격차를 완화시켜 국민 모두가 일상에서 충분한 문화 혜택을 누릴 수 있기를 정음이도 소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가지고 즐거운 문화생활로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채워나가기로 해요. 오늘도 해피 데이! 안녕!